안 돼. 잡고 패스.
쟤 헤딩하려나 봐.
기차.
진짜?
어. 그렇지. 아빠가 해줄게. 아빠 보여줄게. 줘봐. 아빠한테 줘봐. 던져. 그렇지. 좋아. 잘했어. 그렇지. 그렇지. 헤딩. 좋아. 일로 해. 이걸, 이걸로 해서 한번 이거 해줄게. 이거 딱딱하니까. 잘 봐. 아빠 던져줄게. 이렇게. 하는 거야. 아빠 던져줄게. 헤딩해. 봐봐. 헤딩.
오, <laughs> 멋있는데.
헤딩. 봐봐. 헤딩. 헤딩. 헤딩.
띠용?
그렇지. 좋아. 한번 헤딩. 헤딩 더. 헤딩. 헤딩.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저런.
좋아. 이제 이걸로, 이걸로. 이걸로 아빠 던져줄게. 잡아. 던져줄게. 해봐. 헤딩. 그치.
띠용?
자, 한 번 더 헤딩.
<laughs> 띠용?
그렇지. 좋아, 헤딩. 헤딩. 돼지 머리 아파. 이제 바보 돼. 우.
아이고.
우와.
아!